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2 길드전이 업데이트된 이후에 승률 높이는 방법들과 팁들, 그 다음에 최근의 이슈거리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길드전을 두 차례 정도 진행 중인데 처음 메인 방어덱 말고 한 두 번째, 세 번째 덱까지 맞추는 재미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만큼 우리가 필요한 영웅들도 많아지게 되고 또 오늘 스파이크까지 같이 뽑았거든요. 워낙에 스파이크가 많아서 저도 그냥 이번에 스파이크를 뽑아버렸습니다. 네, 이렇게 각자의 성향에 맞게끔 길드전을 참여하고 계실 텐데 길드전에 관련돼서 정보들과 팁들을 먼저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결투장에서도 쓰이는 내용이긴 한데요. 뛰는 애들 중에서 점플밍이라던가 아니면 미스벨벳, 포디 아일린 같은 애들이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무조건 전열 아니면 중열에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딱히 특정한 컨셉을 맞춘 덱이 아니시라면 전열과 중열에 넣어야지 그나마 빠르게 상대방 진영으로 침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설 루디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전설 루디는 무조건 중열과 후열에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루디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링크 스킬을 사용하는 건데 링크 스킬 사용하기 전에 죽어버릴 수가 있어서 일단 루디는 중열이나 후열에 넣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캠프마다의 부활 시간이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길드원 분들이 한번 숙지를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불 표시가 나고 있으면 캠프가 깨진 거예요. all clear가 되셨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나와 있는 이 시간들이 캠프가 다시 모두 5개로 부활하게 될 시간을 나타내는 건데 지금 10시간 49분으로 나와 있잖아요. 첫 번째 클리어를 했을 때 부활하는 시간은 5시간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부활되는 시간은 11시간입니다. 세 번째가 17시간이긴 한데 길드전이 한 번 돌아가려면 23시간이 진행이 되니까 어차피 여기 두 번째 부활까지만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에 맞춰서 좀 전략을 짜실 수가 있어요. 길드 내에서 2개나 3개의 조로 나눠서 아침 시간대에 한번 깨가지고 부활 만들고 그리고 또 초기화 시킨 다음에 두 번째 부활 때 한 번 더 격파를 하는 이런 전략을 사용해서 점수를 많이 얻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all 초기화가 있습니다. 지금 캠프를 하나씩만 깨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여기서 부활 대기 시간을 보지 않으려면 5개의 캠프를 한 번에 all clear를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이게 가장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해요. 상대방과 전투력의 격차가 많이 나서 이게 가능하시다면 all clear를 한번 해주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외곽 2개, 내곽 하나, 본진 하나 이렇게 클리어를 시키고 나머지 초기화 시간을 기다리시는 게 낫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는 체력 게이지 바가 있는데요. 상대방의 덱을 보면 캐릭터 위에 체력 표시 바가 나와 있는데 여기는 다 풀로 차있죠. 근데 아래쪽에 보시면은 한 명, 두 명은 죽어있고 나머지는 되게 피가 부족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영웅을 처치하면 처치 점수가 따로 있기 때문에 체력이 까이면 까인 상태로 다음 전투가 진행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첫 번째는 스파이크의 불사입니다. 스파이크 피가 적은 상태로 이게 시작이 되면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불사 상태로 시작을 하게 되고요. 이때는 바로 상태 이상 해제 버프를 걸 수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스파이크를 사용하던가 불멸 아일린 혹은 고클 전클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펫의 피해 면역입니다. 이게 한 대 맞아야 발동이 되거든요. 피가 없다고 해서 바로 발동되는 게 아니고 처음 들어가서 한 대 맞아야지 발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상대방이 어떤 피해 면역 펫을 가지고 있는지 잘 생각을 하고 제가 진입할 덱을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또 카린 힐 스킬이 있어요. 보통 힐러로 카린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써놨는데요. 이게 또 캐릭터가 들어가서 피가 없으면 시작하자마자 카린이 힐 스킬을 사용하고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피가 깎여있는 덱에 카린이 한 명 살아있다면 어느 정도 피를 많이 채우고서 전투가 시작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설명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공격기회 3번이 있죠. 여기서 첫 번째는 영웅과 펫, 그 다음에 진영이 재사용 불가능하고요. 하지만 아이템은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펫은 이따가 추천 순위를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진영에 대해서는 자주 쓰이는 진영이 속공 진영, 그 다음에 치명타 진영, 방어, 포격, 사수 요렇게도 많이 쓰이는데 방어를 쓰는 이유는 앞에다가 두 명을 두기 때문인데요. 이거 말고 뭐 이거랑 비슷한 돌격 진영이라던가 혹은 덱에 따라서 막기 진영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이 방어를 사용하는 거는 전열에 두 명을 사용한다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곱 번째는 승률 높이는 방법을 제가 몇 가지를 설명드릴 건데요. 여기서는 첫 번째 추가 이슈적인 것도 있어요. 지금 상대방 진영을 보시면 내곽 지형에서 그나마 좀 높은 투력대로 많이 덱을 맞춰 놓으셨을 텐데 여기에 81,000 전투력으로 나와 있잖아요. 레벨대가 거의 다 40레벨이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에반펫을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전투력이 81,000이라는 거는 지금 이 캐릭터들한테 아이템이 하나도 장착되지 않은 상태의 전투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템을 재사용해도 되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거는 장비는 실시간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뜻은 뭐냐면 지금 전투력이 아이템이 착용되지 않은 상태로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지금 이 시간에 이 유저분이 이 캐릭터들한테 아이템을 장착을 시켜놨다면 내가 전투를 했을 때 82,000대를 만나는 게 아니고 훨씬 높은 전투력과 상대한다고 보시면 돼요. 승률이 굉장히 낮아지겠죠. 이거를 역이용하자면 처음에 방어덱을 배치할 때 일부러 아이템을 다 빼고 배치해놓고 전투 시간이 되면 실시간으로 아이템을 장착시켜 놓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제가 여기서 전투를 들어갔으면 지금 아마 이 캐릭터들이 끼고 있는 아이템들은 모두 반짝반짝 빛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암튼 이거에 낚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내곽 지역이 아니고 외곽 지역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꼼수를 치시는 분들이 많긴 할 텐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대 보는 방법이라고 저는 좀 팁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길드 보는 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개인을 보는 팁이 있어요.
이거는 보통 처음에 길드를 많이 보려고 사용을 하는 건데, 전투 준비 기간에 보면은 상대방의 길드를 그냥 눈으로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팔방의 주라고 나와 있는 이 길드를 어디서 보실 수가 있냐면 친구에서 아무 캐릭터나 느낌표 버튼을 누르시고 길드 정보를 보세요. 여기서 한번 뒤로 가기를 누르신 다음에 길드 검색을 눌러서 팔방의 주, 여기에 있는 길드원들이 얼마나 전투력대를 가지고 있는지 대충 길드원들의 전투력대를 나름 눈으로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상대하는 길드가 좀 나름 센 길드인지 비슷한 길드인지 대충 파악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제가 확인했을 때 전투력이 좀 낮았던 유저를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 친구 검색에서 검색을 해보면요, 대충 실질적인 전투력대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한 11만 정도로 나와 있죠. 원래 이분의 전투력은 11만 2천 정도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팀 전투력 혹은 계정 전투력으로도 어느 정도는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이 외곽 지역에서는 한번 상대를 하기 전에 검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투력이 낮은 상대와 전투하기 전에 검색하고 실질 투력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저는 단톡을 필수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단톡이 필수로 있어야지 좀 활발한 길드이고요. 자유가입으로 그냥 길드에 가입하시는 건 그냥 이런 컨텐츠를 딱히 신경 쓰지 않겠다라는 생각이라고 보시면 돼요. 단톡을 운영하는 데는 굉장히 많고요. 특히나 그 넷마블 세븐나이츠2 포럼 저는 가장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정해진 시간에 한 번에 공격을 들어가야 돼요. 이거를 하려면은 어느 정도의 길드 간의 소통이 필요한데, 그래서 단톡이 있는 길드를 추천을 드린 거고요. 이렇게 아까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초기화 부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 5시간 안에 맞춰서 1조, 2조, 3조로 나눠서 공격을 들어가던지 2개던 3개의 조로 나눠서 한 번에 들어가서 공격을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똑같이 공격의 기회가 27번이 남아있는데 저희 길드는 8200점, 상대방 길드는 4900점이죠. 어떻게 전략을 짜냐에 따라서 길드의 점수가 상당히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팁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길드전에서 사용하셔야 될 장신구 추천을 좀 해드릴 건데요. 일단 순서 4가지 정도로 나눠놨습니다. 다른 장신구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유동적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장신구들을 보시면은 첫 번째 분노 장신구인데요. 이거는 불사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이때는 연희라던가 미벨 혹은 고급 클레어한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연희한테 넣으면은 이게 피가 닳지 않는 상태로 좀비 모드로 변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극딜을 넣을 수 있는 아주 잘 맞는 장신구고요. 뭐 미스벨벳이라던가 고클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클도 전열에서 죽지 않고 딜을 넣어주거나 혹은 그 상태 이상 해제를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쓰이고요.
아니면 또 점프를 뛰는 포디 아일린한테도 사용하시는 게 좋기는 할 텐데, 일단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연희예요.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불사 장신구입니다. 이거는 이름이 불사이긴 하지만 능력치는 불멸 아일린이 사용하는 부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뭐 미스벨벳이나 포일린 혹은 뭐 또 연희도 있겠고요. 이거는 딜러한테 보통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분노 장신구보다는 조금 티어가 떨어지는 장신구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초인 장신구인데요. 이 능력치는 평타 강화입니다. 평타를 잘 치는 연희라던가 혹은 세인한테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이때 연희를 사용하실 때는 연희 하나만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전클을 반드시 같이 사용을 하셔야지만 이 장신구를 쓰실 수가 있어요. 연희는 분노 장신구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면 무조건 전클과 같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신기루 장신구인데요. 이거는 메어 9단계를 깨시면은 보상으로 주게 됩니다. 이 장신구는 행동 불가 CC기에 걸렸을 때 피해 면역을 몇 초 동안 주게 되는데요. 이것도 고클이나 전클 혹은 포일린한테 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거 상관없이 전열 맨 앞에서 사용하는 영웅들한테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펫에 대한 추천 순위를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먼저 희귀펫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희귀펫의 1순위는 발데르고요. 피해 면역과 방무댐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완소 스킬이라서 발데르가 있으면 무조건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네오델론즈입니다. 공속 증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턴 공격을 먼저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결투장에서는 공속 증가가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치확을 올려주는 밍이고요. 그 다음 네 번째가 공격력 증가 아일린, 다섯 번째가 치명피해 캐스퍼인데 솔직히 여기까지는 잘 안 쓰실 것 같고 한 요거 3개 정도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설 중에서는 첫 번째는 루입니다. 이게 거의 전설 플러스 등급인데 피해 면역을 6초 동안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넘사벽이라서 다른 패시브 능력 제외하고 이 스킬만 봤을 때도 절대 부동의 1tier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2순위는 레이첼, 루디, 에반입니다. 이게 각각의 패시브가 다르기는 한데 일단 피해 면역 4초가 있기 때문에 이거 절대 무시를 못하거든요. 상대방의 데미지를 다 씹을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인입니다. 1인이 공증과 치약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속보다는 조금 티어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스킬이 부활 스킬이라서 한 번의 기회를 더 얻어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브릴린, 공속과 그 다음에 스파이크의 치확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나름이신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 선턴을 가져가야 되는 덱이라면 브릴린을 사용하셔야 되고, 그게 아니라 선턴은 안 가져가도 무조건 치명타 딜로 찍어 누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파이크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순위는 포일린, 공증과 치명타 확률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